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
믿음으로 살리라. 2024년 극동방송 사역표입니다. 중파 1566kHz, 제주 FM 104.7MHz, 서귀포 FM 101.1MHz, 대한민국 선교 중심 극동방송입니다. HLAG 극동방송에서 11시를 알려드립니다.
기쁨의 소식. 기쁨의 소식 오늘 이 시간은 제주시 노형로에 위치한 제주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은혜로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8절 19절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예수를 믿는 이를 우리는 성도라고 부릅니다. 거룩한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떤 이가 거룩한 자입니까? 바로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곧 거룩한 자입니다. 때문에 성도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의 다음과 같은 은혜를 가르쳐 줍니다. 첫째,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범죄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주 직접적으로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그 누구도 범죄하지 않는다는 이 말씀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현실적인 지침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세상에 살면서 자칫하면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그 문제 자체에만 집중하고 문제라는 함정에 휩쓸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지침을 마음에 아로새기고 있으면 성도는 문제라는 함정으로부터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하게 되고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는 정체성에 집중하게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면 죄에서 심지어는 세상 삶에서의 습관이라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상 요한일서 3장 6절 말씀을 다시 반복하여 선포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6절은 이런 말씀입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이 말씀에서 지적하는 것은 습관적으로 지속되는 죄의 생활 방식입니다. 오직 문제 뒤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하여야만 이 습관적이고 지속적인 죄의 고리를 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범죄하지 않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성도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기에 그 주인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때문에 주인 되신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악으로부터 보호해 주십니다. 이것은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지키심을 아는 성도는 이 세상의 영적 전쟁에서 신성한 자신감을 가지게 됩니다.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한다 라는 이 말씀에서 만지다는 헬라어로 합토인데 만지다, 접촉하다 라는 1차적인 뜻과 관계를 맺다, 더럽히다, 해치다 라는 2차적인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악이 범접하지도 못하고 해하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보호하심은 베드로전서 1장 5절 말씀처럼 세상 끝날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까지 유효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셋째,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자는 곧 세상의 악에 속한 자입니다. 오늘 19절 말씀을 보십시오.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요즘 자기중심적이고 개인의 인권을 우선시하는 이 세상에서는 교회를 배타적이라고 비판하고 공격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아니면 세상에 속한 악한 자라는 이원적인 구분은 그 누가 무어라 하더라도 엄연한 영적인 구분입니다. 요한복음 8장 23절에서 예수님은 너희는 아래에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의 참 의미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듭나지 않으면 여전히 세상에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자는 왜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라고 하십니까? 요한복음 15장 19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이 미워해도 성도는 하나님께서 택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에 더 이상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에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합니다. 이 축복을 믿음으로 오늘 하루 세상의 나그네 삶 속에서 죄와 어두움, 염려와 두려움을 이기시고 자유와 평안을 누리시는 복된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쁨의 소식 지금까지 제주시 노형로에 위치한 제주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설교 말씀 함께 하셨습니다. 말씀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 얻기 원하시거나 예수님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지역번호 064-747-9049번, 064-747-9049번 제주반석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쁨의 소식 오늘 순서를 맺습니다.